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어, 어제 새벽에 아침에, 새벽이 아니라 아침에 끝났군요. 아침에 이제 끝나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춘천에, 춘천이 아니지, 포천에 아, 직장 같이 일하는 형님과 와서 초저녁에 깼습니다. 겸사겸사. 아. 아. 정리를 대충 정리를 대충 하고, 어. 아, 잠깐, 어, 씻고 차 안에서 또 내일 차량이 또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왔어요. 또 나온 김에, 어, 뭐 이런저런 또 얘기도 할 겸 합니다. 아, 네이차박, J레이의 네이차박이란 요런 거 한번 말씀드릴까요? 아, 이 처음에 이제, 음, 네이 차박에 이제, 어, 들어설, 들어설 때 이런, 아, 음, 좀 차 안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음, 쉴 때 편하게 쉬, 쉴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 네이버를 통해서 평탄화의 시조 킹베드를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킹베드를 이제 사용을 하고 여차여차 하다가 많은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제 그걸 사용하면서 어 이제 킹베드 이 레이 평탄화 제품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어. <clears throat> 그리고 거의 킹베드는 거의 평탄화의 시조예요. 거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거야. 아마 처음에 한 이 몇 년 전, 어, 몇 년 됐다? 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평탄화 이제 키트를 막 찾다가 좀 나한테 이렇게 맞는 키트를 이제 찾다 보니 발견을 했지. 어. 아, 그 영상도 되게 많이 봤어. 유튜브 하시는 분이, 어, 뭐 어떻게 같이 해갖고 만들어갖고 한 게 잼 알브이 평탄화예요. 아, 그 파란 주전자 영상 엄청 많이 봤어요. 왜냐면 이게 자꾸 자고 있으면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평탄화에 하나에 꽂혀가지고 그거만 있으면은 내가 조금 얼마나 이 편하게 또 지낼 수 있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쉴 때마다 <clears throat> 그 영상을 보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돈이 있으면 바로 가서 이제 딱 사면 되는데 돈이 없고 이제 그러니까 라고 누나한테 얘기해가지고 누나가 얼마나 <laughs> 불쌍한지 가서 사라. 그래갖고 용인까지 가고 샀어. 아, 근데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어요, 평탄화. 근데 지, 지, 막 지금도 이게 수, 가지 각색의 이제 평탄화들이 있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나는 이 평탄화가 난 것 같아. 평, 평탄화도 보면은 자기 스타일만의 기준이 있거든. 근데 이제 나의 기준은 그냥 고정성도 좋고 조금, 그러니까 내구성이나 고정성이나 뭐 그게 그거니까, 어? 고정성이 좀 있고 해가지고 좀 오래 사용하, 소, 이 오랫동안 이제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한 것 같아. 근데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문제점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한 삼 년 됐나요? 이 년 됐나? <clears throat> 그리고 평탄화에 합판으로 됐으니까 행어도 이제 걸 수도 있고, 어? 뒤에도 어딘가에서 이제 우리 이런 사이드 부분에 이런 클립, 클램프 같은 거 이제 걸어갖고 사용하는 거지. 그래서 아, 이 구멍이 났나, 씨.
얼박사예요. 같이 투숙하는 분께서 얼박사 중독자입니다. 그래서 먹어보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박을 하면서 평탄화 뭐 이런 것도 어, 좋다 보니까 올리는 거죠. 이제 수많은 또 캠핑 제품도 있고 또 하면서 이제 채워가는 맛도 있잖아. 근데 이제 채워가면서 처음에 이제 아이템을 구매하면서 어, 실패도 몇 번 했어요. 실패도 몇 번 하고 한 번 사고 안 싸, 안 쓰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처음에 많았지. 근데 이게 아이템이라, 캠핑 아이템이라는 게 보면 물론 여유가, 여유가 되고 그러면 아니 뭐 보고 영상 보고 그냥 사는 거지. 근데 어, 나 같은 분도 있어요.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템을 하나를 사면서 아, 좀 괜찮은 거 제대로 사가지고 오랫동안 사용하면은 좋지 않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고, 이런 만약에 아이템도 어, 아이템 선택하는 거, 이 아이템 뭐 요런 거, 요게 좋다, 활용성이 있다, 요런 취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배터리 같은 경우도 대용량 배터리 생각을 많이 했죠. 그리고 배터리를 제가 일하면서 한 사십 개, 오십 개씩 쓰고 있어. 여기 일하면서 이 사, 산업용 보조 배터리예요. 한 삼백만 원짜리도 있어. 어? 만약에 근데 마, 내가 만약에 필요성이 있고 저게 괜찮으면은 샀지, 사, 샀겠죠? 아, 난 그렇게 들어. 아, 이거 왜냐면 배터리 이거 조그만 거 이런 거는 또 사지 왜 못 사? 맘만 먹으면. 그래서 이제 또 망가, 또 망, 망가지고 보면은 에이스, 에이에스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가 어, 있으니까 이동성이 있고, 그래서도 그렇고, 그리고 뭐냐면 또 <clears throat> 배터리는 고용량을 쓰게 되면은 배터리가 수명이 많, 이, <clears throat> 짧아져. 그런, 그런 것도 있어. 그리고 또 위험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또 소용량을 원하나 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차박하고 그러면 이백이십 제품들이 있잖아. 근데 이백이십 제품들을 접근을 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 배터리도 그렇고, 배터리 한 기본 한 이백 이상 가야 돼. 그것도 막 이백이십 쓰고 그러면은 몇 시간 못 쓴다고.
근데 뭐 나는 일발길하고 간간히 체크닉하고, 어? 보조 배터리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까 보조, 보조 배터리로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어, 시가, 시거, 시거 타입이었어. 그래서 얘 때문에 시거 타입 보조 배터리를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런 생각을 가졌어. 근데 꼼지락 시거 소켓을 사가지고 보조 배터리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블랙 이노베이션 매트 있어요. 걔도 보면 우리가 보면 시거 소켓이잖아. 근데 시거 소켓 들어간 거는 단가가 좀 있어. 어? 어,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 제 보조 배터리 요거 십만짜리인데요. 이게 가성비로 괜찮아. 나온 거 중에서. 그래서 요거, 아, 그래서 요, 요, 그래서 십만짜리 가성비는 여기 저기가 짱이지. 근데 에이에스 뭐 이런 게 보면 연락이 안 돼. 씨. 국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래서 댓글 다신 분이 배터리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래서 배터리 하면은 어? 꼼지락 아니면은 보아 쪽 사시라. 그리고 꼼지락은 좋은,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지금 저도 꼼지락 배터리를 쓰고 있는데요. 괜찮아. 그리고 에이에스가 굉장히 빨라요. 초스피드. 전화해갖고 통화만 되면 끝나요, 여기는. 그러면은 고객 과실 아니면은 백 퍼센트 교환이야. 배터리 같은 거, 그러니까 배터리, 매트, 요런 조금 단가가 나가고 전자제품 이런 것들은 국내, 무조건 국내 제품 써야 돼. 에이에스가 가장 빠른 거. 그리고 만약에, 어, 쓰다가도 어, 불량이 감점돼서 망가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뭐 어디 뭐 에이에스 안 되고 뭐 전화 안 받고 그러고 그러면 답답하다고 당장 막 써야 되고 그런 애로사항도 있어. 그래서 그, 그런 거 그냥 소스 차원에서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 제품들이 보면은 또 캔, 랜턴이라고 해서 또 우수수 나오고 그러는데 실용성은 없어. 그러니까 돈 주고 사, 돈, <laughs> 돈 주고 구입해서 사용하는 제품들인데 왜 못 쓰겠어? 다 쓰지. 하지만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선택을 하면, 어? 좋지 않나라는 취재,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 이 네이처박에 대한 소스들은 아, 앞에 많이 좀 올려놨어요. 그런 것도 좀 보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네이처박이라는 게 내가 보면 나는 약간 현실적인 거에 조금 약간 취합돼 있어. 실, 이 실링이나 포장은 어? 쌈 싸먹은 건지 저는 오래됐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내가 일하고 쉬고 뭐 중간에 뭐 일 가다가도 뭐 차박해서 가는 뭐 그런 영상이나 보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거짓이 없어요. 영상이 보면. 그러면은 막 이런 데 보면은 지금 이제 일 나가갖고 어, 대기 중에 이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그냥 어, 여기 이렇게 싸놨어. 이게 현실이야. 나는 이게 현실이라고 봐. 그리고 네이처박하고 그러면 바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일하다가 또 뭐 한강도 갈 수 있고, 어? 뭐 쉬면서 중간에 차 안에서 뭐 쉬, 쉬면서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영, 이게 영상하고 많이 저는 그런 다른 유튜브들하고 영상이 차이가 있어요. 저는 약간 뭐 거의 뭐 그냥 개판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영상이라는 게 보면 차박에 대한 그냥 힐링 채널이 있고, 또 힐링도 하고 어, 제품 소스 전달하시는 분들도 있고, 응? 그리고 나는 어, 꿀팁 소스를 전달하면서 현실 차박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아이템 같은 거 살 때 보면, 아, 이게 보면 다 걸려있는 게 만해 보이지만 다 돈이잖아. 캠핑용품 또, 씨, 어? 돈이잖아요. 하나, 이게 소품, 소품 하나가 돈이라니까. 어? 얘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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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다 돈이에요, 보면. 그러면 차박을 하면서 또 아, 알뜰살뜰 또 하게 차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뭐 무시동 히터 이런 거, 아, 무시동, 아, 뭐 하여튼 무시동은 무시동 히터도 생각하는데요. 사후 관리하고 뭐 저는 그냥 무시동 없어지 없어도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없는 거예요. 뭐 아이템 이런 것도 보면은 뭐 용돈 받아서 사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 중고 제품으로 이제 꾸려가시는 분들도 있고, 중고 제품도 좋은 것도 많아. 근데 중고 제품은 중고 제품 살려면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기변하시는 분들, 어? 기변하시는 분들, 어, 집에서 차박하다가 이제 너 차박하면 아웃이야. 그래서 차박 접, 접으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제품 사야 돼. 뭐, 왜냐면 당근이나 이런 것도 보면 본인이 사용을 안 하니까 내놓는 거지. <laughs> 자기가 좋고 캠핑하면서 좋고 그러면은 안 팔아요. 아니면은 좋은, 더 좋은 제품이 나와갖고 팔지 않는 이상 판매를 안 해요. 그래서 중고 제품은 어지간하면 피하는 게 나아. 어, 아니면은 진짜 이렇게 괜찮은 그런 제품 빼고는.
일, 일 끝나고 힘들고 하고 그러는데 이런 피칭이 이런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보면 이게, 이게 힘든 거야. 어. 늘 말하지만 오늘 지금 영상 찍으니까 조명 몇 개 켜놨는데 하나로 끝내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보면 그런 것도 있어. 내가 평탄화 이런 것도 올리면서 가격적인 부분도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 어? 아, 이게 얘기가 내가 이거를 영상을 해갖고, 아, 평탄화 이렇게 하고 뭐하고 그러면 딱 막상 보고 따지고 보면은 가격이야. 아, 이걸 이만큼 두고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그건 평탄화잖아. 시작이잖아요. 시작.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기다리는 아이들이 줄을 서고 쭉 대기를 하고 있다고. 그러면 영상이나 막 나오고 보면 추천해요, 뭐예요, 이건 있어야 됩니다, 몇 가지요, 몇 가지요. 그럼 그걸 다 살 거냐고. 그럼 돈이 이게 엄, 그렇, 이 시작하고 막 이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접는 거야. 근데 쉽게 또 하려고 하면 차박도 됩니다. 일단 평탄화를 일단 깔아요. 그러면은 반입니다. 그러면 평탄화도 보면 스타일에 이제 자기가 취합하는 스타일이 있어. 그리고 여전히 고정, 고정성이 좋아야 돼요. 부피든 뭐든 고정. 나는 그냥 합판이, 합판 스타일이 제일 낫다고 봐. 나는 경첩도 그렇고 뭐 매트 같은 경우는 왜, 왜 매트는 나중에 시간 지나고 그러면은 눌리거나 아니면은 가죽 이 커버들이 손상, 손상이 돼요. 근데 저도 보면 지금 러그 이런 걸 깔아놨거든요. 근데 러그도 보면은 이게 걸려서 찢겨져 나가거나 뜯어져 나가거나 손상이 되거든. 그러면은 기본 그냥 베이스만 잘 깔아놓으면은 나의 상황에 맞게끔 거기다가 매트를 깔든지, 어? 에어, 에어 뭐를 깔든지 아니면은 토퍼를 깔든지 그러면 되거든. 그래가지고 아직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합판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요것도 조금 한 연식이 좀 돼가지고, 아, 좀 요 합판도 보면 이제 이 꽂아서 하는 건데 그걸 좀 어떻게 좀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고 그러면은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지금도 하고 있어. 근데 뭐 끝났지 뭐. 이거 갖고 사야지. 이것도 겨우 샀는데.
요즘 영상 보니까 그런 거는 사라지는 것 같은데. 뭐 몇, 몇 분 만에 피칭해. <laughs> 일 분 만에. 근데 그것도 내가 얘기했지, 중간에 영상에서. 시간은 중요하지가 않아. 왜냐하면 시간은 사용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 만별이에요. 천차, 맞나? 천차만별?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면은 그게 걔가 이 평탄화가 얼마큼 어? 받쳐주느냐야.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조금 뭐 시간 걸리고 그러면 어때? 아니 딱 뭐 스트레스 안 받고 뒤탈이 없어야지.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아, 댓글 다신 분도 또 놀러 오세요. 명 추석 잘 보내시고. 어. 뭐 개개인만의 유튜브도 개개인만의 스타일이 있듯이 댓글 다시는 분들도 개개인의 스타일이 있긴 있어. 뭐 그 당시는 좀 그래도 기분이 안 좋았지만 지금 또 시간 지나다 보면은 에이 뭐 어때, 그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때, 뭐 그거를 댓글을 달았다고 해서 아 물론 기분만 조금 나빠지고 뭐 내가 뭐 달라질 게 없어요. 뭐 내가 어 날개를 쫙 펴고 있는데 날, 날, 날개가 꺾인다거나 아 그런 거 전혀 없어. 와서 댓글 또 달고 해, 해요. 놀러 와요. 그 여러 유튜브 차박 너 채널 네, 네이 차박 좋아하신다면서요. 어, 제 것도 보시고요. 그래도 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고 여인숙 같지만 배울 점도 있습니다. 여인숙 같은 것도. 음. 그리고 나도 나도 거진 좀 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너무 있는 그대로 보여줘서 탈이지만. <laughs> 앞에 보여드릴까? 앞에 앞에 요, 요, 요렇게 해놨습니다. 구운 계란 있고 일하다가 커피 사 먹고 어제 아침에 야식으로 나눠준 햄버거 먹고 오다가 운전하면서 배고파, 배고파갖고 어, 그냥 놔뒀어. 피곤하고 그러니까 뭘 치워. 놔두다가 쓰레기통 보이고 그러면 그때 치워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테이블, 캠핑 테이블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원액션으로 되는 스테인레스 이런 게 좋아요. 어, 캠핑에 이제 우드결은 감성은 있지만 불편합니다. 이것도 불편해. 아까 전에 이제 여기 물을 좀 흘렸는데 여기 막 틈으로 들어가고 뭐 그럴까봐 뭐 휴지로 내가 에이씨 물 흘렸네 이러는데 <clears throat> 앞에 스테인리스 테이블이었으면 그냥 어? 흘렸네, 닦아야지, 뭐 요런 차이예요. <coughs> 모든 캠핑 제품 다이소든 뭐든 사용하는 데는 지장은 없어. 근데 어떻게 편하게 사용하는 차이예요. 그러면은 그 차이를 찾아갖고 어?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야지 차박 생활도 편해지고 캠핑 생활도 편해지고 그러는 거예요. 버너도 이제 사용해가지고 뭐 처음에 영상 라면 끓여 먹고 그러는데 이제 이 또 일도 하면서 쉴 때는 또 애 출퇴근도 시켜줘야 되고 이제 쉬다 보니까 그런 거지. 그래서 잠깐 뭐 이제 쉬, 차에서 뭐 기다리면서 대기하면서도 쉬고 뭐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네이가. 근데 네이를 이제 네이 차박을 시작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물론 정보 영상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또, 어, 저처럼 있는 그대로 현실 차박을, 어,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꿈꾸시는 분들은 와서 구경도 하시고 소소한 소스도 얻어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무시동 히터, 파워 뱅크 이런 거 없어도 차박 가능합니다. 왜, 왜냐면은 걔들이 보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 어, roof box, roof rack도 돈이 많이 들어가. 근데 roof box, roof rack은 에이에스가 보장되고 튼튼한 걸 하셔야 돼. 그래야지 스트레스 안 받아요. 테이블 같은 경우는, 어, 안에서도 사용하고 바깥에서도 사용하, 사용이 가능한 그런 테이블이 좋습니다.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왜냐면 바깥도 그렇고 안도 그렇고 막 이중 막 세 개 여러 개 막 갖고 다닐 필요도 없거든. 저, 저는 요거 하나, 그리고 스테인레스 테이블 세 개 접이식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근데 그것도 펴봐야 나는 이제 일 인 혼자 하고 그러니까 안 펴요. 그냥 여기에 있는 걸로, 만약에 여기에 스테인레스 테이블 있으면 그걸로. 아, 나간 적이 없네, 씨. 그치, 안 나, 안 나가네. 어, 그 댓글 하신 분 차박을 좋아한다고 그러면 차박을 하고 있는 건데, 요거, 요거 하나 사세요. 요거 좋아요. 요거 진짜 추천해. 이거 딱 봐도 좋지 않나? 이거 그냥 이거 저거 뭐지? 저 우리 조명 랜턴 보면은 뭐 받침대 이런 거 나오잖아. 근데 받침대는 얘밖에 못 쓰잖아. 얘는 돌아가면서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클립하고 네오디움이 있어가지고 물릴 수 있는 건 다 물릴 수 있어. 자석도 되고. 요거는 요거는 인정하지 보면. 어.